9월 7일 강남 구민회관에서 도시는 무엇으로 사는가의 저자 유현준 교수와 함께 인문학을 사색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어렵다고 생각했던 인문학이 한가로운 산책길처럼 친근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강남구 대표 맛의 거리 논현 이동학골에서 제3회 맛의 거리 문화축제를 개최합니다. 다양한 문화 공연과 그랜드 세일, 벼룩시장까지 다채로운 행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 가을에도 어김없이 강남 페스티벌이 찾아옵니다. 9월 30일 월요일 영동대로에서 인피니트, 샤이니 등 한류 K-팝 스타들과 깊어가는 가을밤의 정취를 만끽해보세요. 한 발짝씩 여유롭게 내딛는 인문학 산책, 맛의 거리에서 펼쳐지는 다채로운 문화 공연, 그리고 강남 페스티벌의 K-팝 공연까지 높고 푸른 가을 하늘 아래에서 행복한 9월 보내세요.